6번이고요. 원의 넓이의 합이 6파이다. 자, 반지름을 문자로 잡는 게 일단 편하기 때문에 AB 이렇게 잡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반원의 넓이잖아요. 그래서 A제곱의 2분의 1. 근데 파이는 조금 생략하도록 할게요. 어차피 파이는 대약분하면 되니까는 요게 일단은 첫 번째 반원 넓이의 합이 6파이다. 자, 그리고 둘러싸인 모양 도형 둘레 길이가 8파이. 자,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2a파이의 절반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니까 2파이 r 하고 나누기 2. 그래서 a파이. 여기도 요 호의 길이도 반원이니까 2b파이의 절반 b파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전체는요, 또 반지름을 알지 않습니까? 요 전체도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이 반지름일 거 아니에요? 그래서 a 더하기 b파이가 됩니다. 요 빨간색 호의 길이가요. 자, 그러면은 a 더하기 b파이에 a파이 하나, b파이 하나 더하면 두 배의 a 더하기 b파이인데 그게 8파이다. 그럼 파이는 조금 약분해주면 a 더하기 b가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림이 있어서 그렇지 여러분, 뭐 복잡한 게 지금 하나도 없죠. A 더하기 b는 얼마다? 4다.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2다. 자, 요걸 준 거고, 일단 AB를 구할 수 있겠고, 자, PQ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, PQ를 지름하는 넓이, 아, 요거요. 자, 일단 요거를 AB로 지금 표현을 먼저 하고 싶은데, 자, 여기가 P랑 지름의 양끝을 이어주시면 지름이니까 이게 90도가 되면서 이 노란 색깔 길이 H라고 하면 이 H제곱은 2A 곱하기 2B가 됩니다. 자, 우리 중학교 때 나왔던 공식인데요. 이게 왼쪽에 있는 이 S와 오른쪽에 있는 T가 닮음이라서 그렇고요. 자, 그러면 H제곱은 요 AQ 곱하기 BQ이기 때문에 H제곱이 4AB가 되는데, 자, 우린 넓이니까 H가 아니고 2분의 H를 제곱을 해야 원의 넓이잖아요. 지름이 H니까요. 자, 그래서 4분의 H제곱이 넓이가 돼서 결국에는 AB가 넓이겠다. 우리가 구하는 게 AB겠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곱의 합은 합 제곱에 마이너스 2AB니까요. 여기에 딱 얼마가 들어가야 돼요? 2가 들어가야 되겠죠. 그래서 답은 2파이가 됩니다.